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네, 오늘은 한 가지를 가지고 여러 가지 작품을 넣어보겠습니다. 한 기물, 한 그릇, <laughs> 한 화분, 뭐, 한 도자기, 한 작품 안에다가 어, 트임, 돌로 찍기, 그 다음에 마른 거 붙인 트임 해서 세 가지 기법을 동시에 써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작품이 나올까요? 기대해 주세요. 이 부분을, 한쪽 부분은 돌로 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죠? 돌로 쳐볼게요. 돌은 이런 화산석이에요. 화산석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덩어리를 흙을 가지고 파내기를 한다 그러면 이걸로 쳐도 돼. 근데 지금 여기는 너무 판판한 편이니까 돌로 살짝 살짝, 너무 힘세게 누르면 구멍이 나버리잖아요. 벽이 얇아져 버리니까 너무 힘주지 마시고, 이렇게 내 무늬가 굉장히 완전 돌같이 나와요. 색 잘 내놓으면은, 유약색을 잘 내놓으면 돌같이 나와요. 제가 이번에 화분 두 개 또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잘 나왔더라고요. 오늘 되게 시원하죠? 다양하게 좀 내서 이렇게 해서 한번 <laughs> 썼으니까 휙 던져놓고, 참, 하나 잘라줄게. 제대로 색이 좀 됐을 것 같아요.
붙여줘야겠네요. 이게 좀 굉장히 좀 면이 좀 많이 남는데요. 아래면 조금 살이 많이 남아야 일단 남는 면 잘라내지 않고 이렇게 한쪽만 해놓고요. 예, 돌로 이렇게 무늬를 찍어준 거를 한 판에서 이제 먼저 붙여놨고요. 지금 이제 몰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편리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트임인데 그 흙을 밀어서 미리 말려놨던 것을 사용해서 밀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쭈루루루루루 밀어주는데 <laughs> 또 여기 지금 앵글이 잘 안 맞아서 <laughs> 예, 또 안 보인다요. <laughs> 예, 조금 한쪽 면 그래도 보이네요. 제가 웹캠이 고장나고 지금 하다 보니까 폰으로 하려고 보니까 영 불편해요. 뒤쪽 방향에서 또 여기 앵글 맞춰야지 뭐 하려니 잘 안 맞네요. 예, 이제 이거는 또 지난 영상에서도 올렸던 거라 보신 분들은 아실 테고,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위에 카드 남겨놓을 테니까 딱 특수기법이라고 위에 딱 뜨면 그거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방법은 특수기법에서 이제 트임해서 하나 붙였고, 또 이 방법은 규산 소다, 규산소다예요. 그냥 소다가 아니고요. 예, 이거는 인터넷에서 그 도제상에서 판매하는 재료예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도제상 검색해갖고 규산소다라고 주문하시면 될 거예요. 예, 지난번에 제 댓글을 제가 문의한 댓글을 보기는 봤는데 답글을 달려고 보니까 글쎄 잘 안 보였던 것 같아요. 또 댓글 달 때는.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규산소다는 인터넷에 검색해서 도제상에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가격 얼마 안 하더라고요. 5, 6천원 선인 것 같아요. 1리터짜리가. 그렇게 해서 한 판을 해서 붙였고, 일단 그 다음에 조금 남은 공간이 있어서 다시 돌로 친 무늬를 넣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제 지금 이런 상태는 작업이 조금 편하진 않아요. 왜냐면 돌로 붙인 것도 잘못하면 처질 수가 있고요. 돌이 찍히면서 얇아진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 붙임할 때, 트임할 때 그 마른 흙을 밀기 때문에 마른 흙이 흙에 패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흙이 얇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모양을 내고자 할 때는 흙을 두껍게 잘라서 밀어주는 게 가장 일하기 편하고요. 또 물론 무게 <laughs> 굽는 무게 생각하시고 얇게 하지 마시고 이럴 때는 그냥 팍팍 두껍게 하시는 게 일하기가 더 좋고 화분도 잘 만들어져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춤춤이 한 거 묶어주고요. 춤춤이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 엮어서 다 메꿔주고, 그 다음 짜투리 흙이 좀 남네요. <laughs> 그래서 손으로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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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화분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예, 이제 그 보통 콩분보다 좀 큰 거, 우리 주먹만한 거나 아니면 조금 더 큰 거라도 이렇게 손으로 주물럭 주물럭 해서 만들면 모양이 참 이쁘게 나와요. 예, 근데 이제 저는 이런 건 너무 많이 봐왔고, <laughs> 예, 그래서 조금 이제 특이한 기법을 해서 이제 조금 디자인을 좀 새롭게 하고 싶어서 이제 큰 화분도 나오고 뭐 중간 화분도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쓸 것만 지금 여기 주먹 이렇게 이렇게 틈틈이 주먹으로 이렇게 손으로 주물러서 이렇게 만들긴 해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모양도 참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 그게 뭐 짜투리 흙이 많이 남질 않으니까 어쨌든 짜투리기든지 그냥 본흙이든지 시간과 공력은 똑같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손가락이 짧아갖고 이 파내는 이 손가락으로 쪼물쪼물 하는 거에 대한 거는 큰 걸 못 만들어요. 깊이 이렇게 주물러야 되는데 그래서 막 주먹을 집어넣어갖고 <laughs> 막 문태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긴 한데요. 예. 어쨌든 이 쪼물럭쪼물럭 하는 거지 또 아니면 또 파내는 거랄지 해놓으면 다 이뻐요. 이쁘고 여러분들이 뭐 특이하게 막 이렇게 저 같은 디자인을 못 빼신다면 그냥 손으로 쪼물럭거리는 거 바깥쪽에만 이렇게 무늬만 넣어줘도 좀 또 독특해 보이고 이쁘잖아요. 예, 민자로 좀 쪼물럭거리는 것보다 이 바깥쪽에 무늬를 뭔가 내주거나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그림이라면 꽃그림 넣어서 넣어줘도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니셜 제가 이제 그 나나박스라는 이 납관을 나나박스로 찍어놨기 때문에 처음에 나나박스로 해서 지금 일단 찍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나나아트홀은 그냥 영문 이니셜로 해서 한번 만들고 있어요, 지금.
박스로 적혀있어요. 난 아트
이것도 도자기로 해갖고 구워서 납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줬고요.
얘는
이건 지금 뒤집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굽을 조금 특이하게 달아줬고, 이것도 지금 오늘 만든 거예요. 오늘 여러 점을 만들었는데 이거는 카메라에 다 담지를 못했어요. <laughs> 이것도 여러 가지 좀 무늬를 넣어줬습니다. 이거 약간 한쪽에만 트임 조금 짜투리가 있길래 그냥 일부분만 살짝 또 넣어주고 한쪽만 넣어놓으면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는 뭔가 함정 같은 웅덩이를 파놨어요. <laughs> 잘못하면 <laughs> 함정과 올무에 빠집니다. <laughs> 정신 차리셔야 돼요. <laughs> 네. 네. 함정과 올무에 빠지지 않으려면 묵묵히 자기 일만 하면 돼요. <laughs> 네, 저 관념은 그렇습니다. 내 하는 일만 정말 온 신을 다해서 하다 보면, 예, 크게 뭐 남이 뭐라 하든지 뭐 그게 신경 쓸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크게 제가 경우에 빠진 일 아니고는 아니면 경우에 빠진 일을 하고 잘못하고 실수했다면 제가 분명히 저는 사과를 드립니다. 정중하게. <laughs> 예, 그러나 제 일에 열심히 하다 보면 어떤 것도 들어오지 않아요. 예. 아유, 또 제가 헛소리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들으실 분 들으시라고요. <laughs> 아, <laughs> 제가 이거 지금 미리 만들어 놓고 아침 이 시간에 지금 더빙하고 있어요. 네. 이 모양도 재밌죠. 옆에 나나박스로 낙관 찍어갖고 붙여놨고요. 예, 이 흙은 조형토 만들어 놓을 때는 까만데 마르면 허여지면서 구워 놓으면 하얘요. 예, 하얗게 나오고, 예, 또 보기하고 틀리죠. 이 흙이 어떻게 하얗게 나올까? 그리고 저 뒤에 조그만 흙, 저 주황색 이거는 구워 놓으면 또 오히려 검게 나와요. <laughs> 검스름에 나와요. 네, 오늘 이 형도 좀 재밌게 약간 옆에서 보면 한쪽이 올라와 있어요. 턱이 한쪽이 쭉 올라와 있어갖고 약간 반쯤 덮일라 말라 하듯이 지구 반구처럼 그렇게 그런 모양으로 했고 굽이 좀 특이하죠. 저는 굽을 이렇게 그냥 주물럭주물럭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이렇게 좀 모양을 해주고 나면 구워놓고 나면요 참 이뻐요. 유약 발라놓고 나면 심심하지가 않고 재밌어요, 보는 게. 네, 이렇게 굽에 대한 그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굽에 대한 어떤 포인트로 인해서 분위기가 또 완전 달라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죄송해요. 그래요가 아니고 그렇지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예, 이건 예, 지금 여기서 위에서 보여요. 전체적으로 보면. 그리고 이제 얘들은 언니 동생 닮은 꼴로 해서 언니 동생. 예, 그리고 얘는 이제 제가 옛날에 저번에 한번 만들었던 거 지금 저 보이시나요? 잠깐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중에 이거 있죠? 이거 가운데 이거. 네, 이 모양으로 다리 있는 거를 좀 만들어 달라 하는 주문이 <laughs> 있었어요. 네, 투박하고 그냥 막 울퉁불퉁하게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그런 주문이 있어서 <laughs> 이거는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한번, 예, 이렇게 테두리도 덧붙였고요. 지금 잠깐만 이게 안 보이네. 잠깐만 이게. 예, 이렇게 해서 테두리도 덧붙여진 상태에서, 예, 테두리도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 이제 이거는 이제 유약을 발라서 약간 닦아준 형식으로 발라놓으면 아주 또 돌처럼 자연석처럼 나오는데 이 크기가 이게 얼마냐, 거의 세숫대야만 해요. <laughs> 예, 이거는 세숫대야, 미니 세숫대야. 예, 엄청 커요. 다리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같이 세트로 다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얘도 요즘 또 계속 돌로 찍는 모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찍히고, 얘도 다리랑 귀엽게 되는데 지금 돌릴 수가 없네요. 완전히 마르지가 않아서. 그리고 저쪽 창가에 지금 아직 옮기지를 못해서 제가 찍어 드릴게요. 얘도 역광으로 이 모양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얘도 이제 새사들을 하고 키 다 고리 따라서 <laughs> 뭐같이 보이신가요? 잘 안 보이죠? 이쪽으로. 얘도 지금 돌릴 수가 없네요. 뒤에 트임하고 여러 가지. 얘가, 아, 참, 얘 좀 사진 담아놨구나. 보여드릴게요. 트임, 붙이는 트임, 또 그냥 돌로 찍어낸 부분, 또 여기는 또 그 규산소다 발라서 하는 트임, 세 가지 기법으로 해서 이거 해놓은 거예요. 세 가지 기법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그렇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얘도 다 완성된 제품 보면 작품 보면 재밌을 거예요. <laughs> 네, 그렇게 하고. 네, 오늘은 내 아이들 다섯 하나 이렇게, 네, 이런 이 아이들 이쪽 반대편에서 또 보는 모습도, 네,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다 영상 찍어 만들어 봤고요. 네, 유약 발라서 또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안녕.